여러분은 되게 고민될 때 어떡합니까? 그냥 나도 모르게 가볍게 있잖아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굉장한 영적인 일을 벌입니다. 그렇다면 렘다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어, 많이 활동돼야 되지만 좀 자세히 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게 기도입니다. 여러분이 편안할 수 있는 시간들을 이제 가지기 시작해야 돼요. 더 중요한 건 어떤 순간을 만났을 때뭘니 w 여러분이 좀 편안한 시간을 가져야 돼요. 누구나 할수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편한 기도의 시간을 가질 수 있어요. 앞으로 많이 생길 겁니다. 많은 어, 시달리거나 이상해지는 영적 문제 많이 있을 겁니다. 어, 세 가지 조건이라야 낫습니다. 그래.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깊은 시간 기도 시간을 가져야 That having a deep time of prayer inside of only Jesus Christ. 아주 평안해지는 시간을 가져야 A time where they can really be at peace. 또 하나의 키가 뭔가니까 여러분이 평안해질 정도로 기도가 되어질 정도로 천천히 호흡하셔야 Another key is to really slowly pray, pray slowly breathe so that you can really enter into deep prayer and have peace. 그러면 거의 영적인 힘으로 치유될 겁니다 예, 그거 안 되는 사람들은 다락방 와도 소금 받았는데도 안 되니까 흔들리지 왜냐? 치유가 안 됐기 때문입 그래서 렘 굉장히 중요합니다